네, 머니이슈 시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알고리즘의 분석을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로보피아 투자자문 김윤보 과장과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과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지난주랑 비교했을 때 분석 자료들을 많이 보면은 업종별 그리고 그 안에서 종목별 각계 전투가 두드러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들 많이 들리더라고요. 자, 그래서 먼저 첫 질문은 시장 전반적인 흐름을 알고리즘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궁금해요. 시장 코스피, 코스닥 이쪽에 대해서는 어떻게 지금 시장 진단하고 있는지 여기에 대한 이야기부터 과장님 들려주실까요?
네, 이제 코스피, 코스닥, 즉 이제 국내 시장과 더불어서 이제 해외 증시도 같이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알고리즘은 이제 국내 증시 추가 상승 진행 여부가 이제 다음 주 수요일 전후로 결정될 예정이고, 이를 위해서 단기 박스권 흐름을 보일 것으로 분석 결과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국내 증시에 대한 분석 결과를 보시고 이어서 이제 글로벌 증시에 대한 분석 결과를 보시도록 할 텐데요. 우선 이제 우측 화면을 통해서 이제 코스피 지수에 대한 알고리즘 분석 결과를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측 상단에 이제 일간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지난주 월요일 이후로 차트의 바탕색이 관심 확대인 노란색으로 이제 전환이 된 상태인데, 이제 현재까지 노란색을 유지 중인 가운데 다만 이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밑에 있는 30분 시계열 차트에서 리스크 관리는 파란색 시그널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위치에서 다시금 상승을 이루어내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에너지와 시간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알고리즘은 코스피 지수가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그 에너지와 시간이 필요하고, 그때 전후로 이 지수가 상승 흐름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 여부가 판가름 날 것으로 분석 결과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간 동안 이제 코스피 지수는 2354포인트에서 2546포인트 사이에 박스권 흐름을 보일 것으로 분석 결과를 제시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주목하셔야 될 점은 지금 현재 보시면은 월간 그리고 분기 기준의 저항대가 마찬가지로 2546포인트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 저항대를 향후 뚫어내느냐 여부가 향후 시장 방향성을 결정하는 요인이고요. 그리고 다른 요인들을 설명을 드리자면 월간 그리고 주간 기준 차트의 색상이 중립인 흰색이기 때문에 여기 일간 그리고 30분에서 차트의 시계열 색상이 다시금 노란색 관심 확대 전환이 될 경우에는 주간 그리고 월간 이 중기 흐름에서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 시장 변화를 주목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코스닥 지수에 대한 알고리즘 분석 결과를 보시면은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코스닥 또한 추가 상승 결정을 이제 짓기 위해서는 이제 단기 박스권 흐름이 이어지고 이게 다음 주 수요일 전후까지는 이어질 것으로 분석 결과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간 차트의 색상을 보시면은 이제 이번 주 화요일 15일을 기점으로 잠시 관심 확대 노란색으로 들어왔습니다만 현재 다시 중립인 흰색으로 넘어온 상태이고요. 이에 따라서 즉 코스닥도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시간 그리고 에너지가 다시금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점이 코스닥 지수 차트의 경우에는 주간 항목을 보시면은 이제 다음 주 기준으로는 중립인 흰색으로 전환될 수 있는 여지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코스닥이 전환에 성공할 경우에는 주간 기준으로 차트 색상이 중립으로 넘어가면서 더 큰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알고리즘은 이제 이번 주부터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그리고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에 대한 관심을 좀 더 가져줄 것을 분석 결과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코스피, 코스닥 스프레드 분석을 통해서 이제 결과를 확인해 보실 텐데요. 화면을 보시면은 이제 이 화면에 있는 차트가 아래로 내려갈 경우에는 코스닥이 상대적 우위, 위로 올라갈 경우에는 코스피가 상대적 우위를 의미를 합니다. 이제 제가 지금까지 수주 동안 방송을 통해서는 코스피 지수가 강세를 보이고 여기에 주목하라 말씀드렸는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코스닥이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여건이 형성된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제 대형주 대비 중소형주에 대한 분석 결과를 보시면은 우선 코스피에서 이제 코스피 소형주의 스프레드 분석 결과를 보시면은 우상향할 경우에는 소형주가 코스피에서 강세, 우하향할 경우에는 약세를 의미를 하는데 지금 우상향하는 흐름을 단기적으로 11월 중순 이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에서는 소형주에 대한 관심도 확대해 주시고요. 코스닥인 경우에는 중형주입니다. 이제 이 그래프가 우상향할수록 중형주가 코스닥에서 강세를 보이는 걸 의미를 하는데 현재 마찬가지로 11월 중순부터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기적으로는 앞으로 결론적으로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에 대한 관심을 단기적으로 확대해 주시기를 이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글로벌 증시 분석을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대륙 그리고 국가별 주요 ETF에 대한 분석 결과를 보시면은 지난주 대비 변화한 점은 스코어, 점수들은 이전 주 대비 하락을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대부분 국가 및 지역에서 관심 확대에 해당하는 플러스 40점 이상의 알고리즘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금 주목할 점은 지난주에 이어서 유럽 지역의 알고리즘 분석 점수가 상대적으로 높다. 즉 뉴스에서 우크라이나 이슈가 계속 나오지만은 알고리즘은 유럽에 주목할 것을 계속 시그널로 제시하고 있다. 요거에 주목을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다음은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한 분석 결과를 설명을 드리자면은 대표 지수인 S&P 500 지수에 대한 분석 결과 설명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알고리즘은 미국 증시 또한 국내 증시와 마찬가지로 박스권 흐름을 보일 것으로 분석 결과를 제시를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수요일 전후, 다음 주 수요일 전후 그 결과가 나올 것으로 분석 결과를 제시하고 있는데 일간 차트를 보시면 마찬가지로 지난주 이후로 관심 확대 노란색으로 일간 차트 색상이 전환되었습니다만 30분에서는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리스크 관리 파란색으로 전환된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에너지 그리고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업종 그리고 종목에 대한 관심을 좀 더 집중적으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미국 S&P 500 지수 업종별 분석 결과를 보시면은 지난주에 이어서 업종별 차별화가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기초소비, 통신, 건강관리, 금융, 소재, 산업재, 에너지 이제 대부분의 업종의 차트 색상이 관심 확대 노란색으로 넘어가 있습니다. 단 이 중에서 좀 더 축소해 보자면은 점수가 상대적으로 더 높은 에너지, 건강관리, 소재, 금융, 산업재 등 업종에 좀 주목해 주시고요. 그리고 체크 포인트는 이렇게 빨간색 바와 같이 상당수의 업종들이 지난 고점에서 파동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돌파가 돼서 추가 추세를 만드느냐 여부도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장 전반적으로 알고리즘 어떻게 보고 있는지 체크 받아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귀를 쫑긋하셨을 부분은 다음 주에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에 주목을 해보자 이 부분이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서 업종별로의 흐름도 알고리즘의 분석 들어볼게요. 일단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시세를 먼저 낸 다음에 출렁거림이 있었지만 이게 지지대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고 있기 때문에 궁금한 게 반도체 쪽입니다. 미국 쪽에서는 변동성이 가장 크던데 전반적으로 반도체 업종은 알고리즘 어떻게 보고 있는지도 이어서 궁금하네요.
네, 이제 지난주 방송을 통해서 제가 설명드린 바는 이제는 반도체에 대해서는 국내와 글로벌 모두 관심을 다시금 가져볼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반도체 흐름, 업황 흐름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알고리즘은 이번 주에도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는 국내에 모두 관심을 유지할 것을 분석 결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글로벌 반도체 지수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대한 분석 결과를 살펴보실 텐데요. 이제 알고리즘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경우에는 지수 그리고 구성 종목에 대한 관심은 아직은 유지할 것을 분석 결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간 차트 한번 보시면은 지난주 노란색으로 전환된 이후에는 최근에 다시금 중립인 흰색으로 넘어온 상태이고요. 30분에서는 관심 확대 노란색 시그널이 간헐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방향성을 전환해서 다시금 상승하기까지는 좀 더 에너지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우측의 종목별 현황을 보시면 아직까지는 과반의 구성 종목들이 관심 확대인 노란색 시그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구성 종목을 위주로 좀 더 포커스를 맞추어져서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국내 반도체 시장에 대한 분석 결과를 반도체 ETF 분석 결과를 통해 확인해 보시자면 우측의 일간 차트 색상이 지난주에 노란색으로 근 하반기 이후 처음으로 들어온 이후에 지금 현재 다시금 흰색인 중립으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다만 30분 기준 차트의 색상은 아직 노란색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차트의 색상이 다시금 관심 확대인 노란색으로 일간과 30분에서 전환되고 점수 또한 상승할 경우에는 보시면 월간 그리고 일간에서 차트 색상이 모두 중립이 흰색이기 때문에 이 단기 시계열에서의 변화가 중기의 큰 변화로 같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의 경우에는 향후 방향성 그리고 에너지의 흐름을 필수적으로 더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에서 이번에 또 추천을 드리는 거는 말씀드리는 건 반도체 중에서도 시스템 반도체에 대한 관심을 좀 더 확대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시스템 반도체에 대한 ETF 분석 결과를 보시면은 지금 일간 그리고 30분 기준으로 관심 확대 노란색 영역으로 다 전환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점수 또한 일간 기준 만점인 플러스 100점으로 아까 보셨던 반도체 업종 ETF 대비 점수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반도체 업종 반등 기간에는 시스템 반도체, 예를 들면 이제 그 반도체 테스트 관련 공정 또는 소재, 기타 등등 관련된 업종에 대한 관심을 좀 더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비메모리 쪽이라고도 하죠. 반도체 쪽에 대한 이야기까지 관심을 가져보자 이렇게 정리를 받아봤고요. 다른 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뭐 배터리 그리고 신재생 이쪽에 대해서도 업종별로 어떻게 봐야 되는지 꾸준하게 분석을 제시해 주셨잖아요. 과장님, 이번에 좀 변화가 나타난 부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다른 업종군도 저희 좀 살펴볼까요?
네, 이제 반도체 제외하는 업종군에 대해서 분석 결과를 제시해드리면 지난주에 이어서 알고리즘은 배터리 등에서 시작된 신재생 에너지 계열, 그리고 건설, 기계장비, 그리고 이번 주부터는 추가적으로 게임 관련된 업종들의 종목에 대한 관심을 유지 또는 확대할 것을 분석 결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전기차, 즉 2차 전지 배터리 관련된 ETF를 먼저 살펴보시면요. 지금 월간, 그리고 주간, 그리고 일간에서 모두 관심 확대인 이제 노란색 바탕색이 차트에 표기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도 이제 2차 전지 배터리에 대한 강한 에너지 유입이 현재도 확인이 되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2차 전지 배터리에 대한 관심을 유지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지지난주, 지난주에 걸쳐서 미국의 정책 변화를 계속 설명을 드리면서 배터리뿐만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라는 넓은 카테고리에서도 이제 업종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화면을 보시면은 신재생 관련 ETF에 대한 분석 결과 또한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월간, 주간, 일간, 30분에 걸쳐 현재 모든 이제 일간과 연간과 분기지만 모든 시계열에서 관심 확대인 노란색 차트가 확인이 되실 거고요. 지금 시장의 약간 조정 과정에서도 아직까지 단기적으로는 양호한 시그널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를 넘어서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 전반에 대한 관심을 계속 유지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이어서는 이제 건설 관련 ETF 분석 결과입니다. 지속적으로 이제 건설 업계에 대한 부정적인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알고리즘은 계속해서 건설 업종에 대한 관심을 유지할 것을 분석 결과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는 분기, 월, 주간, 장기, 중기 시계열에서 모두 관심 확대 노란색 시그널 확인이 되고 있고 일간 기준으로도 시그널이 관심 확대 노란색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즉 언론 보도 내용과는 다르게 건설 업종에 대한 관심은 지속적으로 유지할 것을 분석 결과로 알고리즘 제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기계장비 ETF의 경우는 지난주에 기계장비의 경우는 배터리, 신재생, 그리고 건설까지도 모두 연관된 업종이라 말씀드렸는데 보시면은 이제 분기, 월, 주, 일, 30분 이제 대부분의 시계열에 걸쳐서 관심 확대인 노란색 시그널이 확인되고 있고, 이것은 이제 중장기, 그리고 단기에 걸쳐서 에너지가 강하게 유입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이번 주부터는 이제 기계 관련 종목들에 대한 개별 종목에 대한 에너지도 강하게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업종 그리고 개별 종목에 대한 관심을 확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추가적으로 설명드린 거는 게임 관련 ETF입니다. 게임 관련 업종은 이제 올해 가장 어떻게 보면 소외되어 있던 업종군인데 최근에 알고리즘을 통해서 에너지가 유입이 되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월간, 주간 차트의 시그널이 리스크 관련 파란색에서 흰색으로 전환된 상태에서 일간 그리고 30분 기준 단기 시계열의 차트 색상이 관심 확대인 노란색으로 넘어갔고요. 이거는 아까 계속 설명드렸다시피 여기서 더 상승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월간, 주간 단위의 차트 색상 스코어가 올라가면서 큰 흐름에 걸쳐서 게임 관련 업종 그리고 종목의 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게임 관련 업종에 대해서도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노란색이 관심 확대를 의미하는데 그 노란색 사인이 난 종목이 정말 많습니다. 낙폭 과대였던 게임에 관해서도 그런 분석이 알고리즘 쪽에서 나왔는데요. 조금 더 다양한 영역도 좀 보도록 할게요. 과장님, 혹시 다른 업종군에서도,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리뷰를 안 했던 쪽에서도 그런 신호가 나왔는지 다시 한번 볼 업종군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제 국내 세부 업종군에서 살펴봤을 때는 큰 틀에서는 방금 설명드렸던 전기차, 배터리, 헬스케어, 첨단 산업 관련 그리고 건설 그리고 기간산업 관련 업종군에 대한 관심 확대할 것을 분석 결과 제시를 하고 있는데, 우선 전기차 관련 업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기존에 아까 계속 설명을 드렸던 이제 배터리나 전기전자, 반도체 관련 업종에 대한 관심을 유지할 것을 시그널 보이는 가운데 특이점 중 하나는 이제 엔터와 같은 오락문화에 대한 관심을 확대할 것으로 단기적으로는 시그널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락문화에 대해서도 세부 섹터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건강관리에 관련해서는 추가적으로 살펴보실 거는 의약품, 의료정밀, 첨단 산업 중에서 바이오 관련된 이제 업종의 분석 결과가 양호하게 나오고 있고, 추가적으로는 일부 음식료나 이제 섬유의복 쪽에서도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 업종 내 종목들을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기간산업 관련 업종에 대해서는 방송 초기부터 항상 기간산업 업종에 대해서는 관심을 유지해달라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이제 반도체 소재와 관련된 비금속, 철강금속, 금속을 더불어서 방금 ETF에 설명드렸던 기계 장비 관련 섹터에 대해서도 양호한 시그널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 업종 그리고 종목에 대한 관심 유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종목들에 관한 세부적인 알고리즘 분석까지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과장님과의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보피아 투자자문 김윤보 과장과 함께하셨습니다. 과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